자, 딸들 엄마 머리 쇼커트 칠 거예요.
파마하신다고요?
아니요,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머리 할 거예요. 타이타닉에. 확 쇼커트. 아마 한 다음 주쯤 되면 엄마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머리를 하고 올 거예요.
그쵸, 엄마 머리 짧으면 더 예쁘니까.
쇼커트를 그냥 기 확 차고. 엄마 쇼커트 하면 또 하, 멋있다 딸들. 어? 다음 주 엄마가 자 쇼커트 한번 하고서 나타날게요, 딸들. 음, 에노 에노. 딱 기른 게 여기, 여기까지야. 더 이상 안 길러, 딸. 엄마는. 자, 안 예뻐. 그냥 딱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자, 모든 옷을 입었을 때 카라가 다 보여야 되는 그 선을 엄마는 그 딱 그 선을 지켜요.
그쵸, 그쵸.
그래야 라이브 할 때도 자, 옷 카라 선이나 이런 게 잘 보이고, 내가 무슨 옷을 입어도, 무슨 옷을 입어도, 음.
음.